하나님 손으로 만드신 것, 하나님 손으로 만드신 것, 하나님 손으로 만드신 것 모두 하나님 표라네. 너도 하나님이 만드셨죠. 너도 하나님이 만드셨죠. 너도 하나님이 만드셨죠. 너도 하나님 표라네. 천사들은 말해요. 너를 보며 말해요. 하나님의 형상과 같아요. 놀라며 말해요. 천사들은 말해요. 너를 보며 말해요. 당신은 영원한 하나님 표예요. 하나님 손으로 만드신 건, 하나님 손으로 만드신 건, 하나님 손으로 만드신 건 모두 하나님 표라네. 너도 하나님이 만드셨죠. 너도 하나님이 만드셨죠. 너도 하나님이 만드셨죠. 너도 하나님 표라네. 천사들은 말해요. 너를 보며 말해요. 하나님의 형상과 같아요. 놀라며 말해요. 천사들은 말해요. 너를 보며 말해요. 당신은 영원한 하나님 표예요.
또 또 내게 주세요. 하나님의 사랑 주세요. 또 또 나도 줄래요. 하나님께 기쁨 줄래요. 콩콩 뛰는 가슴으로 콩콩 뛰는 모습으로 기쁨 나도 줄래요. 나도 나도 줄래요. 또 또 내게 주세요. 하나님의 사랑 주세요. 또 또 나도 줄래요. 하나님께 기쁨 줄래요. 콩콩 뛰는 가슴으로 콩콩 뛰는 모습으로 기쁨 나도 줄래요. 나도 나도 줄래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비록 현장에서 아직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주님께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세워주신 원로 목사님, 담임 목사님, 사랑부 최대열 목사님, 권호명 전도사님, 외 교역자님 성령을 채워주시옵고 사랑부 식구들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기름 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나라의, 나라와 영혼의 평안을 위해 기름 부어 주시옵고 물질의 풍, 풍요의 은혜도 가져가 주실 줄 믿습니다. 코로나 치료제가 하루속히 나와 코로나로부터 해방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고 현장 예배가 완전 정상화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가 학부모님, 학생들께 특히 은혜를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께서 부모님, 학생들을 눈동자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고 세상 가운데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섬기시는 부장님, 부감님, 집사님, 선생님의 가정과 직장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차고 넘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은혜 넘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하신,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 이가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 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사랑부 식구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셨죠? 네, 우리는 언제나 주님 안에 있으면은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는 것이에요. 한 주간 지나는 동안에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지만은 주님 안에 있기만 하면은 언제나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이에요.
오늘도 내일도 주님 안에 살아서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날이 많이 추워졌어요. 어? 우리 친구들 건강 늘 조심하고 늘 기도하고 늘 감사하고 늘 기뻐하고. 아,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월 며칠? 십일월 이십팔일, 이십팔일. 어, 그러고 보니까 올해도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오늘이 벌써 십일월 마지막 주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코로나 때문에 우리 친구들 우리 교회 나오지도 못하고 은혜교육관 사랑부실에 함께 모여서 예배도 같이 못 드리고 서로 인사도 잘 못하고 교제도 못했는데, 아, 벌써 어느덧 올 한 해도 지나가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끝까지 이 어려운 시기이지만은 믿음 잘 지키고, 또 주일이면, 오늘 주일이면은 그렇죠, 영상으로 예배 꼭 드리고 예배 자리를 꼭 지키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 받으시는 제일 번이 뭐냐? 일 번이 우리가 뭐 금메달 따고 우리가 돈 많이 벌고, 아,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번이 하나님께 주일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큰 복을 받잖아요. 복을 받고 은혜를 받는 제일 번이 뭐냐? 물론 건강한 것도 있고 또 인기 있는 것도 있고 다 좋지만은 제일 번이 주일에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게, 그게 우리에게 은혜고 우리에게 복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복 받는 일 번도 예배. 하나님 주일날 예배 드리는 거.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광 돌리는 제일 번도 주일에 예배 드리는 거. 예배 드리는 거. 그러니까 올 한 해도 끝까지, 아니 우리 평생 끝까지 주일에는 언제나 예배를 잘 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팔일인데 중요한 게 뭐냐? 세상 사람들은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네, 한 달밖에 안 남았네, 올해도 이제 다 갔네. 그런데 우리는 이제부터 시작인 것이. 교회의 달력은 오늘부터 시작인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뭐라 그러죠? 맞아요. 성탄절, 크리스마스, 성탄절. 성탄절이 며칠? 아, 이거, 이거 모르는 친구는 없죠? 성탄절? 맞아요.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십이월 이십오일. 이 성탄을 우리가 다 기다리잖아요. 기쁜 마음을 가지고 기다리잖아요. 그 기다리는 것, 넉 주, 네 주, 네 주, 네 주 전부터 뭐가 시작되냐면은 그 기다리는 기간을 대림절이라 그래요. 대림절. 대림절, 대강절, 강림절, 좀 교회마다 다르게 부르기도 하는데 다 같은 말이에요. 대림절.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구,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그 성탄을 기다리면서 준비하는 절기. 우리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절기, 더 경건하게 보내는 절기, 주님이 오신 이 사랑과 복음을 세상에 널리 전하는 절기, 이 절기를 대림절이라 그래요. 대림절. 그래서 이 대림절 첫날 첫 주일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오늘부터. 예. 그렇죠. 십이월 이십오일 따지고 이렇게 보니까 오늘이, 어, 네, 네 주 전이에요. 넉 주 전이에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여기 촛불 있는데요. 촛불 초 하나씩 탁탁 켜가는 거예요. 초를 하나씩 한 주일 때마다 초를 켜면서, 그래서 성탄절에 다섯 개가 다 켜지게 되겠죠. 그렇죠. 한 절, 한 주일 보낼 때마다, 한 주일 될 때마다 초를 하나씩 하나씩 불을 켜는 거예요. 캄캄한 이 세상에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생명의 빛이 쫙 비치고, 구원의 빛이 쫙 비치고, 사랑의 빛이 쫙 비치고, 평화의 빛이 쫙 비치고, 위로의 빛이 쫙 비치고, 소망의 빛이 쫙 비치고, 예수님 없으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예수님 없으면 구원도 없고, 그렇죠. 캄캄한 암흑 속에 살고 한숨뿐이고 절망뿐이고 슬픔뿐이고 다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탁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렇죠. 어, 촛불에 불을 탁 켜듯이, 전기의 스위치를 탁 켜듯이 갑자기 환해지면서 생명이 우리 마음에 탁, 구원의 길이 우리에게 탁 열리게 되는 거고, 우리 마음에 평안이 생기고 우리 마음에 희망이 탁 생겨나게 되는 거예요. 이 온 세계에 예수님 때문에 구원의 희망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탄절 앞두고선 초를 하나씩 켜가면서 매주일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며 또 기다리고 준비하는 것이에요. 오랜만에 이 찬송 한번 해볼까요? 성탄절이 되면 난 정말 좋아요. 빛나는 트리 예쁜 장식 산타 선물도, 하지만 그보다 더 좋은 것 있어. 구유의 아기 예수님이 난 정말 좋아요. 오, 오, 크리스마스, 오, 오, 크리스마스, 구유의 아기 예수님이 난 정말 좋아요. 그렇죠. 예수님이 제일 좋은 거예요. 우리 사랑부 친구들도 그렇죠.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분 우리 예수님. 이 세상에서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영원히 사랑하시는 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마귀에게서 해방시켜 주시고 천국에 들어가게 해주시고 늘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 최고로 기뻐하고 좋아하고 이 성탄절 잘 준비하는 믿음의 대림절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로 삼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배준호 학생이 오늘 하나님 말씀을 잘 읽어주셨는데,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고 성령이 네게 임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그림 볼까요? 누가 나타났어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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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났죠? 누가 누가? 아, 목사님 이러니까 파리? 파리 아니고 <laughs> 누구냐고 하면 그림 보세요. 그림? 네, 맞아요. 천사예요. 천사. 천사, 천사의 이름은 가브리엘. 가브리엘. 가브리엘은요, 좋은 소식을, 하나님의 좋은 메시지를, 복음의 소식을 전해주는 천사예요. 가브리엘이 탁 하늘로부터 내려왔어요. 가브리엘이 천사가. 누구에게 왔는가 하니까 한 아가씨에게. 그렇죠? 아, 누구냐고 하면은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에게 다 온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 주신 말씀, 이 누가복음 일 장의 말씀, 삼십오, 삼십팔 절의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이 가브리엘 천사가 다 마리아에게 나타나갖고, 마리아야, 내가 이제 곧 임신할 것이다. 아기를 가질 것이다. 아기를 낳을 것이다. 마리아가 깜짝 놀라는 거죠. 아, 무슨 소리예요? 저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해요. 저 아직 결혼 안 했어요. 약혼은 했지만 저 아직 결혼 안 했어요. 아, 그런데 천사가 뭐라 그래요? 아니, 이것은 사람과 사람이 결혼해서 아들 낳고 딸 낳고 그런 게 아니라 성령이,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탁 너에게 임하셔갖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기를 갖게 되고 아기를 낳게 될 것이다. 그 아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 하라. 딱 어, 천사가 말해주는 거예요. 어, 깜짝 놀라죠, 마리아가. 아유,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럴 때 천사가 말하는 거죠. 아, 네 사촌 엘리사벳 있잖아. 엘리사벳. 엘리사벳도 원래 애기 못 가졌잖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딱 은혜 주시니까 벌써 애기 가져가지고 배가 어구, 육 개월이나 됐잖아. 배가 이만큼 나왔잖아. 하나님 말씀하시면 안 되는 게 없어. 하나님께서는 못하시는 일이 없어. 오늘 말씀이죠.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안 되는 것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탁 하시니까 빛이 있고, 하나님 말씀 탁 하시니까 궁창이 생기고, 하나님 말씀 착 하니까 이 온 세계가 만들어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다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가브리엘이 탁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마리아가 뭐라 그래요? 네, 그렇습니까? 그러면 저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에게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이게 귀한 믿음인 것이에요. 우리 사랑부 친구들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생각에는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생각에는 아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그런 복을 주실까? 우리 생각에는 아유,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그렇게 귀한 일에 사용하실까? 나를 이렇게 높이 들어서 아름답게 사용하실까? 아유, 내 주제에 뭘 그런 걸 할 수 있을까? 안 돼요, 안 돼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되고 우리의 지식으로는 안 되고 우리의 능력으로는 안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으로는 안 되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잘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일에 사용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안 되지만은 하나님 말씀하셨으면은, 하나님 계획하셨으면은 우리는 부족하지만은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맞아요. 저는 믿습니다. 저는 안 되지만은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니, 하나님 그렇게 계획하시니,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니 역사하시니 될 줄로 믿습니다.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믿음인 것이에요. 우리 사랑부 식구들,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거, 배워야 되는 거 무엇인가? 이 마리아와 같은 믿음인 것이. 하나님 말씀하시면은 다 된다, 된다. 하나님께서 내게 그렇게 말씀하셨으면은 나는 부족하고 힘이 없지만은 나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그 아름다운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믿는 거예요. 믿고 순종하는 것이죠. 어, 그 다음 그림 볼까요? 천사가 또 나타났어요. 이번에는 누가 잠자고 있는데 누굴까요? 마, 마리아요? 아니, 마리아는 벌써 나타났고, 예, 지금 이번에는 아, 맞아요. 어, 어떻게 알았어요? 요셉, 요셉, 요셉. 요셉이요. 요셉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요셉은 앞으로 이제 몇 달 지나고 나서 저 마리아와 결혼하기로 약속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예비 신랑인 거죠. 약혼, 약혼. 옛날에는 약혼 했었는데 약혼한 사이인 거예요. 예. 그런데 이 요셉한테 마리아, 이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 천사가. 그래서 또 같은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얘 요셉아, 요셉아, 내가 결혼하기로 약, 약속한 그 여자, 그 여성, 그 아가씨 마리아, 마리아가 임신을 하였는데 아기를 가졌는데 너 무서워하지 말고 잘 데려와라. 어? 어디 바람 피우고 뭐 어떤 남자가 있고 그래서 아기가 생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낳기 위해서 우리의 구주를 보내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성령으로 아기를 갖게 된 것이니까 너 걱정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그 마리아를 데려다가 잘 보살펴 주도록 하여라. 아, 보통 남자 같으면은 의심할 만하죠. 어, 그래? 아이고, 우리 마리아가 어디 바람 폈나? 어, 다른 남자 생겼나? 어, 다른 데 시집 갈래나? 그런데 요셉은 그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서 딱 말씀해 주시니까 그 말씀을 딱 마음에 듣고 세상 사람들이 막 욕하고 손가락질하고 아이고 처녀가 아기를 가졌대, 아이고 그 처녀랑 결혼을 한대, 막 별의별 소리를 다 하더라도 요셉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요셉은 딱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천사가 알려준 대로 마리아를 딱 데리고 와서 지극정성으로 보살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십 개월이 되어서 드디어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에 아기 예수님이 딱 태어나게 되는 것이. 우리가 배워야 되는 믿음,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마리아같이 말씀에 순종하는 그 믿음도 배워야 되고, 또 요셉처럼, 요셉처럼 또 그 말씀 순종해서 다 품고 돌보아주고 참고 세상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어요. 어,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부 식구들은요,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거예요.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거예요. 우리 명성교회, 우리 원로 목사님 우리 가르치는 주제잖아요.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소리에 자꾸 귀 기울이다 보면요, 길을 잃어버리기가 쉬운 거예요. 성탄절이 되면 세상에서 막 유혹하는 게 많아요. 백화점으로 와라 와라 와라, 맛있는 거 줄게, 이리 놀러 와라 놀러 와라 놀러 와라, 여기 재미있는 거 있다, 우리 극장에 가자 극장에 가자. 근데 성탄절이 될 때 우리 어디로 가야 되느냐? 딩동댕 교회로 교회로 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우리 위하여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가 이 성탄절 시즌이 되면은, 대림절을 탁 시작하게 되면은 더욱더 교회에 바짝 붙이는 거예요. 코로나여서 교회에 다 함께 모일 수는 없지만은 영상으로 유튜브를 통해서라도 다 마음을 교회로 모으고 더욱더 주님께로 모으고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나가야 되는 것이죠. 세상에 휩쓸리지 말고 휘둘리지 말고 오직 주님 바라보면서 성탄을 준비하고 이 대림절 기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은 어디에 태어났을까요? 어디요? 어디요? 어, 맞아요. 우리 친구들 잘 알아요. 어디냐고 하면은 베들레헴의 한 여관의 마구간, 마구간. 응. 예수님 태어날 곳이 없는 거예요. 제일 높으신 분이 예수님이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나님 아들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니까 저 하늘 보좌 천군 천사들이 다 떠받드는 곳, 제일 아름답고 제일 영화로운 곳, 저 위에 가장 존경받고 영광 받으셔야 할 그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에 어디로 오셨느냐? 왕궁이에요? 아니. 호텔이에요? 아니에요. 산부인과예요? 아, 아니, 아니. 가장 낮고 천한 곳, 사람들이 들어가서 자는 여관 방도 없어가지고 그 여관에 말들이 쉬어가는, 그렇죠? 소가 쉬어가고 양이 쉬고 있는 그 마구간, 마구간 거기에 태어나셨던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가난하고 억울하고 속상하고 아프고 장애가 있고 이 모든 형편을 다 아시는 거예요. 왜? 제일 낮은 곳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힘든지, 우리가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마음이 답답하고 캄캄한지 다 아시는 분이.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고 우리를 위로해 주실 수 있고 우리를 다 보듬어 안고 길을 열어 주실 수가 있는 것이. 우리 예수님이 저 베들레헴 마구간에 탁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어 주셨죠. 천사가 알려준 대로 동방 박사들이 예물을 준비해서 찾아오고 목자들이 천사가 일러준 대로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경배하기 위하여 이 마구간으로 다 찾아와서 그렇죠? 어, 그림에 나와 있죠. 어, 마리아도 있고 아기 예수님이 구유에 누워 있고 거기에 동방 박사들이 엎드려 절하고 목자들이 와서 또 엎드려 절, 양들도 있네요. 절하고 다 모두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경배를 돌리고 어, 너무너무 좋아요. 그렇죠? 이번 성탄절 우리 준비하는데 우리 사랑부 식구들 최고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죠? 최고로 주님을 높이고 주님께 영광 돌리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동방 박사들처럼 예물도 준비하고 목자들처럼 기쁜 마음을 가지고 그 역사를 보기 위하여 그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다 준비해서 이번 성탄절 최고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대림절 첫째 주일인데 다음 주는 대림절 둘째 주일, 그렇죠? 십이월 오일 되죠. 그렇죠? 그 다음 주 셋째 주일 또 촛불 세게 켜면서 또 주님 생각하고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그래서 이 성탄절 시즌에는요 최고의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우리 명성교회 마지막 그림 보면요, 점등식 이제 또 다음 주에 하게 될 텐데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우리 명성교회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데 우리 사랑부 식구들도 여기서 빠지지 말고 빠지지 말고 항상 하나님께 은혜 받는 자리에는 제일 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리에는 제일 번, 우리 사랑부가 늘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또 축복합니다. 어렵고 힘든 시기, 또 날도 많이 추워져 가는데 이럴 때 더욱더 기도로 준비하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하나님 말씀 안 되는 게 없어요. 안 되는 게 없어요. 나는 나로서는 안 되는데, 내 힘으로는 안 되는데 하나님 말씀하시면 다 이루어지는 것이, 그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섭리를 믿고 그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오늘도 기쁨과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부 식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탄절이 앞에 있어요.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그 성탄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우리 대림절 첫째 주일 보내는 우리 사랑부 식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무것도 아닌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며 이 어지럽고 힘든 세상 가운데 늘 눈동자와 같이 보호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저희를 명성교회로 인도하여 주시고 사랑부로 불러 모아 주셔서 늘 교회 안에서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 명성교회를 든든히 지켜주시고 교회를 통하여 큰 영광을 받아 주옵시되 교회에 속한 모든 영혼들이, 모든 심령들이 늘 하나님의 은혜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서 섬기시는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에게 갑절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시고 곤비치 않게 하여 주옵시며 성령의 충만한 능력으로 덧입혀 주셔서 수많은 목회 사역들을 넉넉히 감당하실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사랑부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함께 교회에 모이지도 못하는 형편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더욱더 큰 은혜를 내려 주옵시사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믿음의 반석 위에 서 있게 하여 주옵시며 교회에 딱 붙어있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유튜브 영상으로 예배드릴 때에 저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옵시고 한량없는 은혜로 저희들의 심령을 채워 주시옵소서. 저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아기의 몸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을 생각할 때에 마음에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옵시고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시고 평화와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림절 첫 주일입니다. 성탄을 기다리며 갈 때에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에 기쁨이 생기게 하여 주옵시고 더욱더 믿음의 반석 위에 서 있는 믿음의 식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사랑부 모든 식구들 가운데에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사랑부 광고를 담당하게 된 이지혜 노원재 교사입니다. 우리 모두 교회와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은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리는 대림절 첫째 주입니다. 오늘 사랑부 예배는 유튜브 영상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성전 마당 밟기 다니엘 기도 광고입니다. 우리 사랑부 식구 모두 다니엘 기도와 성전 마당 밟기 기도에 열심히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랑부 예배 광고입니다. 사랑부도 유튜브로 함께 찬양하며 목사님과 전도사님의 말씀으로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최대열 목사님의 매주 수요 말씀 묵상과 토요 학생 줌 모임을 유튜브 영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 말씀으로 큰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토요 사랑학교 광고입니다. 온라인 토용 사, 토요 사랑학교가 지난 토요일 종강하였습니다. 수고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번째, 사랑부 학생 줌 모임 광고입니다. 사랑부 학생 줌 모임이 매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줌 주소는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 주세요.
다섯 번째 교사 월례회 광고입니다. 사랑부 교사 월례회가 십이월에 있을 예정입니다. 코로나 관계로 간식 및 식사 모임이 없습니다. 부서 월례회 일정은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여섯 번째, 사랑부 가족 소식입니다. 사랑일부 조경희 학생 하트하트 오케스트라 정기공연이 십일월 이십팔일 오후 다섯 시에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 안전수칙 광고입니다. 외출 시 마스크는 꼭 써주시고요. 친구들과 만날 때 반갑다고 너무 손잡고 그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손은 밖에 나오면, 갔다 오면 항상 잘 씻고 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사랑부 광고였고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